심우연 다시 측면으로 박원재.
저 좋아요.
짧은 패스 연결 좋아요.
박원재, 이동국 이 대 일.
이동국에게 넘어갔고 리턴이 안 됩니다.
그렇죠.
리턴이 안 되고 다시 받았어요.
됐어요.
자, 수비가 백패스 앞쪽으로 길게 걷어냅니다. 김영광.
전체적인 컨디션이라든지 팀의 그 분위기라든지 조직적이라든지 상당히 좀 가파른 상승세거든요.
자, 측면으로 오므려 옵니다.
됐어요. 이승현.
좋아요.
그렇죠.
멈춰놓고 다시 뒤로 내주는데 여기서 커트가 초반 우리 정진혁 해설위원은 세 골, 전북의 세 골, 저는 전북이 두 골, 울산이 한 골 이렇게 예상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짧았어요. 그렇죠. 자, 이승현 됐어요.
아, 잘 내줬어요. 때려야죠.
아, 이동국.
다시 한번 이동국 뽑아내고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자,
슛! 아, 때문에 두 선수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자, 이승현 빠른 선수죠.
좋아요. 황보원 선수가 또 그렇죠.
자, 라인 타고 앞쪽으로 옵사이드 안 걸렸어요.
아주 좋은 패스예요.
오른쪽 측면에서 자, 박스 오른쪽에서 크로스 넘어가고 먼저 걷어냅니다.
자, 이동국 선수가 들어가고 있죠. 자, 넘어와야 돼요. 그렇죠. 이동국 리턴이죠.
고슬기 쫓아갑니다. 울산 띄워주죠.
이런 이러한 부분이 준비가 잘 돼요.
역시 이진호와 이
골키퍼인 염동균 선수까지도 준비가 돼야 됩니다.
네, 맨마킹 놓쳐서는 안 되겠어요. 박스 안쪽에서 자, 높이, 높이 가고 그대로 어.
그렇죠? 그렇죠. 염동균. 그렇죠. 조금 짧아요.
자, 방향 틀어주고 좋습니다.
그렇죠. 이동국 슛.
이동국. 자, 울산 전진 패스 나가기가 여의치 않은데요. 길게 주는데 이승현이 끊었습니다.
저 이승현.
자, 위험합니다.
그렇죠.
선수들은 맨마킹을 철저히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저, 자, 위험하죠.
역시 높이 띄우죠.
위험. 자, 김동찬 됐.
각도로 준비합니다. 전북의 프리킥.
자, 자, 이럴 때 세트피스의 득점이 이루어짐으로써 그런 공격 루트를 찾을 수 있거든요.
자, 뒤쪽으로 다시 한번 받쳐놓고 슛!
자, 슛! 골이에요!
들어갑니다.
자, 김동찬!
전북의 골!
김동찬 선수죠.
김동찬! 자, 후반에 아, 이번에 세컨 볼이 기가 막히게 떨어져서 김동찬이 주워 먹었습니다.
그렇죠. 자, 박원재 세트피스 바꿔야겠죠. 자, 그렇다 보면은 전북현대에서의 그런 그 대량 득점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기가 막히게 김동찬 쪽으로 또 떨어졌어요.
그렇죠.
예.
자, 조성환 선수. 자, 여기서 킥이 조성환의 헤딩 패스.
조성환 선수가 네, 네, 괜찮은 선수들이 있어요.
뭐 스쿼드를 본다라면은 뭐 상당히 좋은 이호 선수라든지 훌륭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설기현 쪽을 많이 봅니다. 후반에는 가운데 쪽으로 고슬기가 쫓아가고요.
자, 그렇죠. 고슬기. 자, 고창현.
자, 슛 각도 열어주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자, 그렇죠.
지금 기가 막힌 패스가 나왔죠.
그렇죠. 아, 조금은 힘이 붙였어요.
네, 여기서 전력 질주를 한번 해봤는데
그렇죠. 자, 김지훈 선수를
<laughs> 자, 이동국을 봤어요. 방향 전환 해줬죠.
저, 자, 김동찬.
자, 사 대 사예요.
자, 이승현 선수 돌아나가고 있어요.
숫자적으로 사 대 사. 자, 이동국이 누굴 볼까요?
자, 그렇죠. 주고 이동국 들어가야죠.
이승현. 자, 이승현 오른발로.
그렇죠. 자, 조금 짧아요. 다시 살렸어요.
자, 올라가죠.
넘어왔어요. 이동국!
이동국 헤딩!
아!
역시 후반 되니까 전북에서 좋은 그림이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자, 울산이 한 골을 실점을 하면서의 그런 그 수비 형태. 자, 이런 부분이 지금 많이 그 허점이 보이고 있지.
고창현 쪽을 봤는데요.
그렇죠. 자, 조금 한 박자 빠른 패스로.
중간 커트가 됐고, 자, 전북의 역습 로브렉 황보원, 아, 공간 패스 기가 막히게 넣어줍니다.
그렇죠. 자, 황보원. 그렇죠. 이승현. 그렇죠. 자, 돌파해야 돼요.
예. 자, 이승현 좋아요.
돌파해야 돼요. 그렇죠. 자, 넘어가야 돼요.
이승현 올라가고 낮게 깔아.
이동국 넘어가야 돼요. 장점이 방금 나왔거든요.
자, 이승현 좁은 공간 다시 한번 크로스가 되나요?
자, 넘어가죠. 그렇죠. 노브렉 슛!
로브렉 벗어납니다.
아유. 뭐 최재성 선수의 그런 그 강점도 있겠지만 이승현 선수의 강점이라면 일 대일 돌파 능력이라든지.
이승현이 오늘 뭐 후반에 살아나고 있어요.
자, 김동찬, 이승현 아주 뭐 찰떡궁합이에요.
좋아요. 자, 일 패스 좋고 김동찬 좋아요.
했어요. 이동국 준비돼야 돼요.
좋아요. 올라가야죠. 크로스 슛!
넘어가야죠. 슛!
아, 이게.
아! 하기 위해서는 저 에딩류를 지금 투입을 하는 겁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볼을 만져봅니다.
그렇죠.
에닝요 좋아요.
슛!
때려야죠. 슛! 골이! 아!
네, 공격의 스트라이크 위치까지 올라와서 자, 에딩류 선수의 자, 완전한 패스 무너뜨렸거든요.
에닝요가 이제 네, 에닝요가 들어가면 이제 앞선에 주는 피딩 패스가 아주 기가 막힌 패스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죠. 보여주는 선수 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박원재가 준비하고 길게 붙여주죠.
그렇죠. 슛!
아, 심우연이 방향 틀었는데 다시 한번 길게 쭉 벗어.
자, 심우연 슈팅!
우리 정진혁 해설위원과 제가 그렇게 얘기할 내용이 많진 않았는데 후반 되니까 줄줄줄 나오는데요.
그렇죠, 뭐. <laughs> 네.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감아차주고 위험합니다.
아, 위험하죠?
뒤쪽으로 흘러갑니다.
아, 심우연.
아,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자, 패스가 나가야 돼요.
네.
그렇죠. 자, 에딩류 비어 있어요.
오른쪽 공간 좋아요.
자, 이승현 비어, 비어 있고요.
오른쪽 공간. 네. 이승현.
자, 이승현. 자, 접근이 되죠. 에딩류 굿패스예요.
아, 좋아요. 에닝요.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힘이 남아있습니다.
자, 반대 노브렉 이동국 준비가 돼야죠.
에닝요 올라가고.
그렇죠.
아, 저.
그냥 별다른 공격 루트를 지금 못 찾고 있는 거죠.
자, 기회죠. 자, 좋습니다.
자, 삼 대 이 상황이에요.
네, 좋아요.
됐어요.
좋아요.
에딩류 이동국 됐어요.
에닝요. 때려야죠. 접어놓고.
아, 자, 그렇죠.
아, 너무 각도를 살립니다.
한 타임 늦었어요.
예, 너무 각도를 살렸어요.
때문에 이동국 선수에 대한 그런 그 장단점을 많이 잘 알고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을 주위의 선수들이 도와줘야 돼요.
자, 고창현 길게 붙여주죠.
어. 아, 뭐, 염동균 선수.
아, 염동균 골키퍼 나왔습니다.
자, 역습이에요.
자, 왼쪽으로 이승현 봤어요.
역습이에요. 그렇죠.
이승현 부지런히 쫓아갑니다.
이승현. 그렇죠.
역시 힘이 살아있어요.
길게 쳐야죠.
아, 뚫렸네요.
자, 됐어요.
이승현. 에닝요 있어요. 아, 웬일입니까?
자, 이동국. 아, 자, 이동국 선수 빠져나가질 못했어요.
붙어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크로스가 됐어야 되는데요.
자, 위험하죠.
자, 설기현 쪽이죠.
자, 자, 염동균.
헤딩으로.
긴 패스에 의한 그런 그 도움을 주는 게 김신욱 선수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 위험하죠.
자, 순간, 아, 위험하죠.
이거. 이거 위험해요. 고창현.
자, 열어주면 안 돼요. 자, 이승현.
됐어요.
자, 좋아요. 에닝요 쪽으로.
에딩류 됐어요.
좋아요.
됐어요.
에닝요 가슴으로
됐어요. 자, 이동국 선수 다 훌이 나왔어요. 자, 이동국.
올려주고 헤딩!
아, 이승현 선수 오늘 뭐, 자, 너무 많은 움직임을 잘해주고 있고요.
네.
자, 마지막에도 이동규 선수한테 그런 패싱.
오늘 저희가 시간 되면 이제 이승현 선수 들어가는, 예, 아, 늦었네요.
그렇죠. 아, 자, 타이밍 늦었어요. 자, 노브렉 나가고 있어요. 노브렉.
슛!
아, 슈!
킥, 아, 기습적인 슈팅.
아! 자, 그렇다면은, 자, 얘들요, 골이에요!
자, 울산은, 울산은, 어, 들어간, 아, 이걸 걷어내네요.
아! 자, 여기에서 완벽하게, 자,
자, 여기서, 예, 전북의 코너킥입니다. 일단 울산도 마지막 카드 박병규 선수를 넣었어요.
그렇죠.
오랜만에 또 울산전에서는 출전을 합니다. 자, 헤딩 경합이죠.
심우연, 아, 위험해요!
자, 위험합니다. 네, 마지막 견뎌야죠.
위험해요! 아, 그렇지.
자, 나디 선수 잘 잡아줘야죠.
그렇죠.
옆쪽으로 빼줍니다.
지 협력해주는 플레이가 필요해요.
최재수. 자, 들어가는 선수 잡아줘야 돼요.
그렇죠. 자, 염동균!
지금은 수세입니다. 염동균 골키.
그렇죠.